우리가 축 처지는 이유. 살다 보면 왜 이렇게 힘들지 싶은 날이 오죠. 누가 한마디만 해도 마음이 내려앉고 작은 일에도 괜히 눈물이 날 때가 있어요. 그런 순간엔 내가 잘못 사는 건가? 내가 뒤처진 건가? 이런 생각까지 들며 스스로를 자꾸 작게 만들죠. 하지만 그건 당신 잘못이 아니라 인생이라는 긴 영화 중 잠깐 나온 어두운 장면일 뿐입니다.
예고편의 의미, 새우가 펴지는 순간은 기름에 들어가고 나서입니다. 그 전까진 흐느적하고 아무 힘이 없죠. 우리도 기회가 오기 전엔 동기부여가 떨어지고 움츠러들고 자신감이 바닥을 치기도 합니다. 그런데 중요한 건 그 상태가 끝이 아니라 앞으로 펴질 예고편이라는 겁니다.
멘탈이 우뚝 펴지는 순간,
사람의 마음도 그래요.
어떤 사람을 만나고 어떤 일을 배우고 어떤 작은 계기를 만났을 때 갑자기 마음이 확 펴지는 순간이 옵니다. 어제까진 내가 초라해 보였는데 오늘은 똑같은 내가 다르게 느껴지기도 해요. 그게 바로 삶이 펴지는 순간입니다. 그러니 지금 힘 빠졌다고 자신을 평가절하하지 마세요. 당신이 약해서가 아니라 아직 기름을 만나지 않았을 뿐입니다. 당신은 반드시 펴질 사람. 지금 잠시 멈춰 있는 것처럼 보여도 괜찮습니다. 다들 그런 시간을 지나왔고 그 시간을 버틴 사람만이 나중에 크게 펴집니다. 오늘 당신의 마음이 축 처져 있다면 그건 실패의 사인이 아니라 바로 전조 증상입니다. 곧 바삭해질 예고편.
그러니 기죽지 마세요. 당신의 인생은 아직 끝나지 않았고 진짜 장면은 이제 시작입니다. 오늘도 충분히 수고하셨습니다. 당신은 곧 펴질 사람입니다. 그러니 오늘 조금 흔들려도 괜찮습니다. 당신은 지금 피어오르는 중입니다. 기죽지 마세요. 당신은 곧 크게 펴질 사람입니다. 오늘도 참 잘 오셨습니다.
이 영상은 육십팔 세 시니어가 에이아이를 배우며 시청자 여러분과 삶의 이야기를 나누고자 만든 영상입니다. 편집과 음성이 부족할 수 있지만 따뜻한 마음으로 함께 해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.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작은 발걸음이지만 사계절 여정은 계속됩니다.